덥다 더워 점심에 뭐 먹지?
시원한 게 먹고 싶으면 가야지.
더운 여름에 입맛 없을 때 시원한 비빔육수에 쫄깃한 생선회와 야채가 들어간 속초식 물회가 생각나네요. 너무 더우니까 시원한 눈을 보면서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강원도 속초에서 횟감을 공수해온다는 첨단 풍어가 점심이니까 다른 메뉴 말고 바로 속초항 물회로. 반찬은 샐러드와 죽순나물 등 깔끔하게 나옵니다. 첨단 맛집 풍어가 물회는 시원한 살얼음이 낀 육수와 숭숭 썰어놓은 생선회와 날치알을 올려서 나왔네요.
그리고 물회의 국룰.
국수는 일 인당 두 개씩, 귀여운 공깃밥도 한 그릇. 좋아요. 풍어가 물회는 젓가락으로 살살 달래주면서 매콤한 육수와 함께 야채를 섞어주면 이렇게 맛있게 변하는데요. 여기에 취향에 따라서 밥을 말아먹어도 좋고 아니면 국수 먼저 먹고 밥은 나중에 먹어도 좋아요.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